조지는 거야 씨발 오늘 일 가서. 지금 소주 안 먹으면은 정신 나갈 것 같다 진짜. 있는 수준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로. 이거 먹어야 진짜 먹고 일해야 내가 진짜 제정신 아니어야 진짜 개 똑바로 진짜 조질 수 있을 것 같아. 잘 가라. 아니 얘들아, 짜장면 먹으러 왔다. 아니 9,500원? 오자마자 불안해서 결제부터 조졌다. 오. 와씨 콩두부 좆된다. 아 씨발 얘들아 퇴근한다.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다. 아니 나 진짜 맥주 안 마시면은 정신 차리고 일 못할 것 같아. 지금 방금 일어나자마자 와가지고 내 루틴대로 가자. 에너지 있게 밝게. 어. 와씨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운전면허가 없다. 알바비 모아서 학원 끊어야 하는데 좆되네.
아, 운동, 운동. 형아 바쁘다. 운동하러 간다. 퍽, 퍽. 누군가에게 중요한 시간이 되고 누군가에게 더 현명한 시간이 될 수 있게 많은 시간들을 낭비하지 않게 즐거운 시간이 좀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귀신이야. 지 혼자 돌아가 있어. 옷이 예뻐지는 세제, 중성세제. 좋네요. 내 벌이 진짜 많네요. 잠을 잘 수가 없네. 막 미주도 달라붙는 것 같고, 길 가다가.
어, 그래 맞아. 본질은 절대 변하지 않아. 애초에 환자 흉내는 맞아. 순순히 될 수 없지 날 아빠. 네가 뭐라도 짓거리건 난 또 뒤로 막 그득하던 네가 붙어 먹던 난 또 알지도 않지 또 shit. 어, 그래 맞아. 니들이 말한 본질은 절대 변하지 않아. 나도 알고 있어. 네 새끼들 뭐라 하고 또 나 또 두 번이라고 말해줬던 니들이 말한 낚인 욕심. 그리고 나도 이제 알았지. 니들이 병신이라 말하고 또 나 shit. 그래 나도 알고 있어. 내가 병신의 찐따 새끼인 걸. 근데 나를 그들 거지 또 변하지 같이 또 변하려 하지. 하지만 멀쩡할수록. 그리고 나를 그들 알았어. 니들이 원하는 듯 가는 모습이 또 없어. 그리고 두 번이야 알았어. 니들이 병신에 가르크 나를 꼭 말아 끝에 나를 그 말아 끝에 너네 가기도 싹기 니네 가르키는 목숨 shit.